수박이가 온 거 자체가 용기 있게 왔는데 나름 배그도 오래 했거든요. 진짜 이거 주는 대신 만약에 여러분들이 걸어주면은 주는 대신 누나가 진짜 말만 하는 게 아니고 보여줘야 돼.
응, 응.
단 1코인으로 한 번만 도와주시면은 한 번만 믿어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저도 누나한테 뭐 받은 것도 많고 방송적으로 도움도 많이 됐기 때문에 진짜 열심히 해야 된다. 그 대신 이거 누나가 보여줘. 괜히 나까지 욕 처먹는다고.
알았어.
어?
열심히 할게.
진짜로. 깨슬람 형님 킬당 100개 오케이. 구디 형님 킬당 100개 오케이. 어미호 형님 킬당 777개 센스있게 잭팟 오케이. 스마일 형님 킬당 100개 오케이.
아니.
킬당 6177개 레전드. 이거는 진짜로 단 1코인이기 때문에 역대인데, 역대급인데? 이렇게 많이 안 걸렸거든 원래.
후, 떨린다, 떨려.
킬당 6000개 단 1코인 6000개 역대급으로 걸린 거다 진짜로.
제발. 오케이, 오케이. 1킬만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간다, 간다.
진짜 레알 빡 집중해서 해야 된다. 말 하나도 안 했는데 진짜 이거 너무 크게 걸렸기 때문에 원래 단 1코인
뭐라고?
말 하나도 안 하고 그 집중, 게임에만 집중해.
응.
하는 것만 해. 도전만 외쳐줘. 어차피 단 1코인 그런 거 없어. 도전 그런 거 없이
후, 나 떨려. 깨다가.
2kill만 해 2kill.
야, 낙하산 망한 거 같은데?
아니야 애들도 잘 못.
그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3창이 몇 명 떨어지는지 봐야 되는데 아 이거 몇 명 떨어지는지 안 보네.
침착하게 하자.
최대한.
Nice, nice! Nice, nice!
나이스. 피 먹고 nice nice nice.
Nice!
소리 잘 듣고. 구상 있다 앞에.
오케이.
1kill만 더.
좋았다. 아주.
오케이, 천천히 하면 돼. 입금 먹고.
총이 없냐?
주스 먹지. 풀도핑 하지.
응.
5kill만 하자. 3만 개야. 그럼 3만 개.
오케이.
뭐야.
이게 잘 안 옮겨지네.
대충 너무 제대로 하는 거보다 대충 하면 돼. 이조끼. M4, 오케이. M4로 가. 손 오지게 떠네. 5탄 너무 없다.
갈까? 그냥 깨박아?
5탄 너무 없어. 이거 파밍해. 왼쪽 창고도 파밍하고 해. 나이스. 됐어.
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이거 소리를 잘 들어야 돼. 판단 잘해야 돼. 가방 먹지? 어떻게 맨날
일단 총 하나 바꾸고 가자.
아니 도박할 때는 가방 들고 와갖고 그 돈가방 챙길 거 아니야. 이 게임에서는 안 챙겨. 가방을 옆에 있었잖아. 가방.
어디?
거기 왼쪽에 그 앞에 1가방 오른쪽 거기.
아, 있다. 오케이. 가자.
애들 싸울 때
총알 좀 더 먹자. 왜냐면 총알이 부족할 수도 있잖아.
오케이. 사운드만 잘 듣고 잘 판단해야 돼. 난 안 들리기 때문에 잘해라.
응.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저짝에 있는데. 여기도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와!
나이스!
와! 와!
와! 아!
아! 나쁘지, 아, 2kill.
와, 나 2kill 했다.
2kill nice. 잘했어, 잘했어.
아, 깨박아.
야, 야. 많이 떠네. 엄청 떠면 2kill 나쁘지 않아.
2kill 했다.
많이 했어, 많이 했어, 많이 했어. 2004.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미 형님부터 제가 볼게요.
깨땅1님 감사합니다.
2004. 저한테 주시면 제가 이 자리에서 그 누나한테 카드 그 해달라고 해서 제 돈으로 떼서 주면 되니까.
악물결 별풍선 112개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 2kill 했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저 0kill 할 줄 알았는데.
몇 번 주시는 거야? 어미 형님 주셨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